자, 봅니다. 먼저 x절편이 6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2인 직선 위에 라고 돼 있잖아. 맞지? 그러면 점이 어떻게 돼? x절편이 6이고 그러면 좌표로 나타내면 어떻게 된다? 6,0이지. 맞니? y절편이 마이너스 2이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0, 마이너스 2지. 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야. 이것도 뭐 공식이 있다. 뭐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1이라는 그런 쓸데없는 공식이 있는데 그런 거 외우지 마. 알겠어? 너네 머릿속에 용량이 그만큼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쓸데없는 거 외울 필요가 없다. 바로 어떻게 돼? y는 ax 플러스 b인데 b 나오잖아 지금. 0 집어넣으면 y는 마이너스 2니까 b 값이 바로 나오지. 그러면 아, y는 ax 마이너스 2네. 그럼 얘는 다 써먹었으니까 끝난 거야. 맞지? 맞니? 그 다음 뭐야? 6,0이지. 6,0. 맞아. 그럼 x에 6 집어넣으면 y가 0 나와야 된다고. 그럼 0은 6a 마이너스 2 아니야. 그럼 6a는 2가 돼서 따라서 a는 얼마? 3분의 1이지. 맞아? 맞지? 그럼 우리가 구한 직선은 y는 어떻게 된다? 3분의 1x 마이너스 2 이래 된단 말이야. 끝났잖아. 그러면 이 점이 들어간대. 그럼 마이너스 1은 3분의 1a 마이너스 2 넘기면 1 돼서 a는 3이네. 그 다음 4 집어넣으면 b는 3분의 4 마이너스 2 따라서 b는 얼마? 마이너스 3분의 2네. 맞지? 곱하면 마이너스 2지 바로. 알겠어? 그거 할 시간 없다. 서영아, 뭐학을 하고 있니 지금? 자, 그 다음 한 직선 위에 있대. 한 직선 위에. 자, 직선을 우리가 쫙 그어보자. 직선을 쫙 그었어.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다 치자. 뭐 예쁘게 그릴 필요 없다. 알겠어? 그냥 저렇게 하면 되는 거야. 한 직선 위에 있다 했잖아. 뭐 이걸 푸는 방법 두 가지가 있어. 이 두 점을 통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한 후에, 알겠니? C를 집어넣어서 풀어도 되고, 아니면 한 직선 위에 있다면 뭐가 똑같다? 기울기가 똑같은 거야. X가 요만큼 늘었을 때 Y가 이만큼 늘어나나, X가 이만큼 늘었을 때 Y가 이만큼 늘어나나, X가 이만큼 늘었을 때 Y가 이만큼 늘어나나, 얘네들은 다 뭐야? 닮음이잖아. 닮음은 뭐가 똑같다? 길이의 비가 똑같단 말이야. 그게 밑변분의 높이를 하나, 밑변분의 높이를 하나, 밑변분의 높이를 하나 전부 다 같다라는 거지. 알겠어? 그럼 뭐가 똑같다? 기울기가 같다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아까 뭐랬니? 기울기는 어떻게 구한댔어? 기울기는 x의 뭐가 된다? 증가량 분의 y의 증가량 이래 된단 말이야. 알겠어? X가 여기서 이만큼 컸대. 알겠니? 빼면 되는 거야. 여기서 얘를 빼고 여기서 얘를 빼면 돼. 뺀다는 게 무슨 말이다? X 증가량 1에서 3 뺀 거 분의 마이너스 1에 2를 뺀 게 이 기울기야. 이해되겠어? 이거랑 A에서 1을 뺀 거 분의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게 어떻게 되면 된다? 같으면 된다. 되겠어? 그럼 끝났잖아 이거. 뭐 산수는 안 풀어준다. 저까지만 하면 되겠지. 됐어? 자, 다음 문제. 아까 진우가 뻘짓하다가 못 푼 문제.
뭘 뻘짓이에요?
<clears throat> 아니야, 그래. 어? 근데 좀 어려운데?
맞죠?
자, 6, 마이너스 4를 지나는 직선의, 자, 일단 직선이 뭐야? 6, 마이너스 4를 지난대. 직선이. 맞아? 그런데 조건이 어떻게 돼 있어? X절편이 Y절편의 두 배래. 아, 잘못 말해줬네.
네?
잘못 말해줬네. 그게 네가 식이 똑바로 해야지. X절편이 Y절편이 두 배 아니야.
왜 말했어요?
그럼 2K하고 K 아니야. K하고 2K가 아니고. 맞지? 요래 되면 어떻게 돼? Y절편을 K라고 두면 X절편은 Y절편의 두 배가 돼야 되기 때문에 2K가 되는 거야. 알겠니? 어우, 진우가 흥분하는 바람에, 어휴. 어이씨. 진우가 흥분하는 바람에. 자, 이제 똑바로 해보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한다? 2k, 0. 얘를 0, k 라는 점으로 만들 수가 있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이제 조금 스킬이 필요한 거야. 스킬이. 이 문제를 푸는 스킬이 좀 필요해. Y는 ax 플러스 b잖아, 지금. 내가 왜 자꾸 빨간색으로 계속 쓰고 있지? 자, 근데 일단 우리는 뭘 알고 있니? Y 절편은 알고 있잖아, k라는 걸. 이 y 절편 b는 k야. 그런데 이 a를 표현하는 방법을 이제 앞에 방금 전에 썼던 방법을 쓰는 거야. A가 뭐다? A가 뭐니, 소영아? 이 A가 의미하는 게 뭐지?
기울기.
그래, 기울기 아니야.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어?
네.
기울기 어떻게 구한다? 이 전국에 3만 시, 예, 보고, 뭐 어떻게 구한다? 말이야, 너. 기울기 어떻게 구해?
기울기요.
어.
네.
야씨, 밤전에 풀었잖아, 밤전에. 기울기 어떻게 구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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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X 증가량 여기서 이거 빼자. 0에서 2K를 뺀 거 분의 K에서 0을 뺀 거야. 그럼 이제 정리되네. 그러니까 Y는 이거 어떻게 돼? 0은 필요 없지. 마이너스 2K분의 K니까 마이너스 2분의 1x 플러스 K 이렇게 된다. 됐어? 됐니? 오케이? 이게 뭘 지난다? 6, 마이너스 4를 지난다. 집어넣으면 나와 안 나와? 나온다, 그지? 됐어? 자, 저래 풀면 됩니다. 자, 다음 문제. 꼭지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다. 자, 점 A를 지나고 ABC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 자, 삼각형이 이렇게 지 마음대로 쫙 이렇게 그려져 있어. 여기를 A라 잡고 여기를 B라 잡고 여기를 C라고 잡자. 점 A를 지나면서 넓이를 2등분한대. 자, 삼각형의 넓이의 비는 뭐의 비와 똑같다? 밑변의 길이의 비랑 같지. 왜? 뭐가 똑같기 때문에? 높이가 똑같기 때문에. 맞지? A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대 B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어떻게 돼? H 곱하기 2분의 1은 다 날라가서 A 대 B가 될 거 아니야. 근데 뭘 한다? 2등분을 한대. 반으로 똥 가른대. 그럼 어디를 지나야 돼? BC의 중점을 지나야 돼. 알겠니? BC의 중점 바로 나오잖아. 더한 거의 반 1, 더한 거의 반 3을 지나면서 점 A를 지난대. 그러면 이게 뭐가 되는데 D라는 점으로 잡고 A라는 점이 얼마? 마이너스 2,4를 지난대. 뭐 제일 쉬운 방법은 어떻게 되는데 y는 ax 플러스 b에가 넣고 넣어가지고 연립하면 ab 나오잖아, 그지? 맞지? 좀 더 까리하게 풀려고 하면은, 이 부산에서 까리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좀 더 까리하게 풀려고 하면은 a를 먼저 구하면 돼. A를 먼저, 기울기 먼저 구하면 돼. 여기서 이거 빼면 어떻게 돼? 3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1이지. A 바로 나와. 알겠어? 그 다음에 두 개 중에 하나 집어넣으면 B도 나와. 오케이? 알겠니? 이게 좀 까리하게 푸는 거고 그냥 쉽게 푸는 방법은 다 집어넣으면 돼. 됐어? 오케이? 성희 알겠니? 지우개 그만 만지고.
자, 다음 문제 봅니다. 자, 아이고 씨, 너무 내려왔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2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 저래 돼 있지. 자, 직사각형 넓이를 2등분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지나면 되냐면 대각선에 뭘 지난다? 요 교점만 지나게 되면 어떻게 끊든 간에 어떻게 되는데 2등분 돼버릴 거 아니야. 얘의 길이 같고 얘의 길이 같으니까 2등분 돼버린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직사각형 넓이를 2등분하기 위해서 x는 어떻게 돼? 중점 1 더하기 5 반 얼마니? 3, 2 더하기 4의 반 3을 지나면 되네. 누가? 얘가. 집어넣으면 K 끝나지. 됐어? 자, 오늘의 제일 중요한 문제. 예. 이게 오늘 제일 중요한 문제다. 이 문제 제일 중요한 거야. 오늘 수업한 것 중에서 쌤이 말하는 제일 중요하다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아니고 너네들이 다음 시간 되면 또 물어볼 문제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하는 거야. 알겠니? 또 물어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문제가 얘야. 자, 일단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은 뭘로 생겼다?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은 일반형이야. 우리가 직선식을 딱 봤을 때 아, 요 놈은 요렇게 생겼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뭐다? 표준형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 일반형을 뭘로 만들어야 된다? 표준형으로 만들어야 돼. 알겠니? 그럼 만들어 보면 어떻게 생겼어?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 따라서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표준형으로 바꿔놨다, 그지? 바꿔놨어, 표준형으로. 그 다음 난 다음 문제를 보는 거야. 어? A와 C를 곱했더니 0보다 크네? A와 C의 부호는 같네. 근데 B와 C를 곱했을 때 또 0보다 크네? B와 C의 부호도 같네. 어라? AC 같은데 BC도 같네? ABC가 다 같네. 맞아. 그럼 이게 기울기 아니야. 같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지. 맞니? 플러스 앞에 마이너스 붙었기 때문에 기울기는 마이너스지. 얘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붙었기 때문에 y절편도 마이너스야. 그러면 개형 그려보자. 개형. 그냥 개같이 그리면 개형이야. 기울기 마이너스래. 이렇게 생겼잖아. y절편도 마이너스래. 이렇게 생겼지. 내리면 되니까. 이해됐어? 그래서 얘는 어디를 지난다? 2, 4분면, 3, 4분면, 4, 4분면을 지난다는 거야. 두 번째는 A와 B의 부호가 반대네. 반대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네. 앞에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플러스네.
B와 C의 부호는 같네. 그럼 얘 마이너스야. 맞아? 맞니? BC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곱하면 양수, 나눠도 양수 아니야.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있기 때문에 음수란 말이야. 오케이? 그럼 기울기는 양수인데 y절편은 음수네. 그럼 이래 생겼네. 그럼 1, 3, 4, 4, 5면을 지난다는 거지. 오케이? 자, 이거는 쌤이 오늘 설명을 안 했던 거야. 지금 해줄게. B가 0이래. 이 식 쓸 수 없지. 분모 0 되면. 그럼 B 이 없애 일단. 그럼 어떻게 돼? AX는 마이너스 C야. 그럼 X는 마이너스 A분의 C야. 잘 들어 서영아. AC가 양수래. 곱해서 양수면 나눈 것도 양수지. 맞지? 그러면 X는 마이너스 삐리리래. 얼마인지는 몰라. 알고 있는 이놈이 플러스란 것밖에 몰라. 뭐 예를 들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이딴 식의 수들이란 말이야. 쌤이 좌표 평면 할 때 설명했었잖아 한번. 이게 3,2라는 저 교점은 어떻게 나온다고 했어? X는 3이라는 직선과 y는 2라는 직선이 만나서 생기는 교점이라고 했잖아. 맞니? 그럼 x는 마이너스 삐리리래. 이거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삐리리. 맞아? 그러면 2사분면과 3사분면을 지난다라는 거지. 됐어? 오케이? 자, 이제 풀어봐 문제. 아, 잠깐만 또 할까? 교점을 지나는 이것도 간단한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치우자. 아, 문제가 조금 어렵네 근데. 이것도 해버리자. 교점을 지나는 건 여기는 없는데 여기는 없어. 아니, 다음 시간에 하자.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해봐. 너네 직선 좀 어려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끊어줄게.